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 안디옥에서 이 회당에서 전한 말씀인데, 이 말씀이 시간이 흘러 흘러 늘 평안교회 저와 여러분에까지 왔을 때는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천국에 이르는, 이 말씀을 통하여 부활에 이르는, 이 말씀을 통하여 변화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이 말씀을 전할 때 다시 한번 말씀을 전하지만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전해 주시옵소서라고 전할 때 온 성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모였다. 다 모였다. 그때 이 유대인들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찬양한 것이 아니고 시기하고 변박하며 비방했더라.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영생 얻음에 합당치 아니한 자였기 때문에 그렇다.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달려가지 아니하고, 이들은 반대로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에 집중하고 모이자 이것을 시기하고 뭐했다? 변박하고 비방했다. 그래서 결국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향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향하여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왔다. 근데 이방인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다 믿었더라 한 내용과 같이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본문에 따라서 나는 유대인인가 나는 이방인인가를 분별하여 만약에 유대인이라면 빨리 회개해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 선민으로서 자리매김하시고, 만약 이방인의 마음이었다면 오늘 본문의 이방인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며 영생 얻기에 달려가는 주인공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바울과 바나바가 외쳤던 내용은 어떤 내용일까요? 바울과 바나바가 뭐라고 했을까요?
예수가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라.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복된 소식, 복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복된 소식은 어떤 소식이에요? 일 번, 돈 많이 버세요. 이 번, 건강하세요. 삼 번, 여러분 자녀가 잘 되는 것입니다. 몇 번?
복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복음은 복된 소식이에요.
음.
성경에서 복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인 줄 믿습니다.
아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의 소식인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구원의 소식인 줄 믿습니다.
아멘.
천국 소식인 줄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로 말미암아 부활에 동참하는 소식인 줄 믿습니다.
아멘.